안녕하세요, 우주입니다. 오늘은 바늘 목줄을 일정한 길이로 재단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길이에 맞춰서 선을 표시하고 그 부분에 바늘을 살짝 꼽아줍니다. 그리고 줄을 살짝만 당겨서 고리에 건 다음에 이 지금 겹쳐진 이 부분을 두 줄을 손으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다시 꽂았던 바늘을 빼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됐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만 동그라미를 만들어 준 다음에 왼손을 잡습니다. 그리고 이런 도구가 있어요. 이 바늘, 팔자 매듭 바늘이라는 건데 이게 제가 임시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걸 가지고 이 아래쪽 두 겹으로 된 이 구멍에다가 넣고 한 바퀴 돌려줍니다. 그리고 긴 거를 잡아서 위에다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걸 당겨주면 요 사이로 나오게 되죠. 그리고 나서 이 나온 이 구멍에다가 이거를 딱 걸어주고 이 상태에서 당겨주면 이제 일정한 길이로 매듭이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당겨주고, 자, 이렇게 되면 팔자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우주입니다. 오늘은 바늘 목줄을 일정한 길이로 재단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길이에 맞춰서 선을 표시하고 그 부분에 바늘을 살짝 꼽아줍니다. 그리고 줄을 살짝만 당겨서 고리에 건 다음에 이 지금 겹쳐진 이 부분을 두 줄을 손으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다시 꽂았던 바늘을 빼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됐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만 동그라미를 만들어 준 다음에 왼손을 잡습니다. 그리고 이런 도구가 있어요. 이 바늘, 팔자 매듭 바늘이라는 건데 이게 제가 임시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걸 가지고 이 아래쪽 두 겹으로 된 이 구멍에다가 넣고 한 바퀴 돌려줍니다. 그리고 긴 거를 잡아서 위에다 꽂아줍니다. 그리고 이걸 당겨주면 요 사이로 나오게 되죠. 그리고 나서 이 나온 이 구멍에다가 이거를 딱 걸어주고 이 상태에서 당겨주면 이제 일정한 길이로 매듭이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당겨주고, 자, 이렇게 되면 팔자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.